네 녀석, 영웅의 길을 걷는 녀석이군. 아주 마음에 든다. <laughs>
이게 무슨 상황이지? 그냥 티그가 하나 더 늘어난 것 같으니 갑갑함. 버터는 머리가 아파.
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, 하룻강아지. 비켜서서 우리의 싸움을 구경하면 되는 거다. 영웅의 길이 무엇인지 두 눈을 똑똑히 뜨고 지켜보라고. 히야!
아!
고작 그거밖에 안 되는 거냐?
너야말로 주먹이 아주 싱겁군. 소금이라도 팍팍 쳐야겠어.
아! 머리카락 잡기도 있는 거냐? 아프잖아, 반칙이라고!
그러는 너도 아유, 치사하게 내 머리털 잡고 늘어지기냐?
이건 놓지 못해!
너 먼저 놓으라고!
버터는 집에 갈게.
잘 가라, 하룻강아지.
내일 아침에 이 티그 촌장님에게 문안 인사 올리는 거 잊지 말고!
어. 아휴.